아내와 함께 로마에 갔을 때였습니다. 갑자기 아내가 함께 여행에 참여한 미국인 노인을 무례하게 두 손으로 밀었습니다. 옆에서 쳐다보던 저도 당황했습니다. 낯선 사람이 그 노인에게 말을 걸고 있을 때에 그의 일행인 듯한 다른 사람이 미국인 노인의 가방을 열고 있었습니다. 그때 여권이라도 잃어버렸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? 즐거운 여행이 고통스러운 여행으로 바뀌고 말았을 것입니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입니다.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. 사단은 우리의 시선을 다른 데로 돌려서 우리가 이미 얻은 구원을 잃어버리게 하려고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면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구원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